아따 배고픈데 이따 뭐 먹지?
우와.
엄마 깜짝이요. 아니 삐꾸스.
삐꾸.
원시시대에서 여기까지 어쩐 일이여?
심심.
아따 많이 심심했구만. 가만있어봐, 내가 친구 하나 소개시켜줄게.
삐꾸.
아드님! 아드님! 네, 김 박사님.
삐꾸.
아 깜짝이야. 이 원시인 누구예요? 아따 겁 많소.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원시 일 위 부자 삐꾸스지라. 원시 일 위 부자? 원시시대에서 심심해갖고 이십일 세기로 놀러왔을게 같이 좀 놀아주셔. 네 박사님. 근데 너 이름이 뭐야?
삐꾸.
아 이름이 삐꾸구나. 나랑 같이 뭐하고 놀래?
공룡사냥.
에? 공룡이 멸종한 지가 언젠데.
삐꾸.
그럼 차라리 동물원 갈래?
아니.
그럼 놀이공원 갈래?
아니.
그럼 현금 창고 갈래?
아.
원시시대에도 현금을 좋아해?
그럼 돈이 최고지.
그래 가보자.
우와. 우와. 우와.
현금 좀 가져갈래?
아니.
다이아 좀 가져갈래?
아니.
그럼 금괴 좀 가져갈래?
아니.
아 왜 화를 내고 그래? 그럼 뭐 달라고?
전부 다, 다 돈 되는 거 다 좋아해.
그래 너 다 가져.
아싸. 삐꾸 삐꾸.